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사일입니다. 자, 드디어 새로운 게임 체인저가 나왔습니다. 바로 초전도체. 오늘 상한가 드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이 초전도체는 말씀드린 대로 새로운 게임 체인저입니다. 새로운 게임 체인저고, 어, 제가 이 초전도체에 대해서 어, 아주 깊이 공부를 했는데요. 이거는 초전도체가 백 퍼센트 맞다. 예, 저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은, 어, 우리 그 논문을 쓴 박사님의 그 내용들을 제가 다 봤습니다. 실제 봤고, 그리고 그분이 인터뷰한 것도 제가 다 봤고요. 이 초전도체가 뭐냐면, 어, 저도 요번에 좀 공부를 좀 했습니다. 한 백 년 전부터, 어, 최근에 있었던 게 아니라, 어, 천구백 년도죠. 그러니까 백 년 전부터 이러한 물질들, 그리고 이러한, 어, 새로운 물질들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했답니다. 연구를 했는데 이 초전도체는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어디에? 아주 온도가 낮은 마이너스 이백 도 이상, 어, 떨어지는 이 상황에서는 초전도체가 구현이 된답니다. 그 구현된 게 뭐냐면, 어, 미국에 가시면 아이비엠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이러한 슈퍼컴퓨터에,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라고 하죠. 이러한 양자 컴퓨터가 실질적으로 미국에 가면 있습니다. 그런데 단, 어, 마이너스 온도, 그러니까 이백 도 이상의, 어, 마이너스 온도에서만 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 이 상온의, 상온에서는 초전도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태까지 많은 학자들이, 그리고 많은 과학자들이, 물리학자들이 계속해서 연구를 했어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일본, 중국, 인도, 유럽, 어, 기초과학이 발달된 나라들은 이 상온의 초전도체, 새로운 게임 체인저, 이걸 계속 연구를 한 거예요. 했는데 실질적으로 구현이 안 되는 거지. 자, 이거는요, 저항이 영입니다. 영에 가까운 게 아니라 그냥 완벽히 영이에요. 이 완벽히 영인 거죠. 그런데 이 논문을 발표한, 어, 그 논문을 발표한 거에 보면, 이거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만든 이 초전도체는 초전도체 현상이 아니면 설명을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실제적으로 구현이 됐고요. 이거를 샘플을 갖다가 가지고 나오기까지 여러 가지 재료, 재료라든지 자재라든지 이런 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초전도체 시장은 약 육천조입니다. 육천조. 자, 이해가 되십니까? 육천조.
정말 이 엄청난 시장인 거죠. 참고로 삼성전자 시총이 사백조, 사백조인가요? 보자. 삼성전자. 삼성전자 시총이 맞네. 딱 사백조죠. 그래서 이 육천조라는 어마어마한 수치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생각을 완전히 그냥 어, 너무너무 큰 수치죠. 이 초전도체 시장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초전도체 이거를 지금 우리나라 Made in Korea에서 만든다 보시면 돼요. 실질적으로 애플, 애플 시총이 얼마, 얼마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삼천조입니다. 그러면 이 초전도체는 얼마나 큰 겁니까? 자, 그런데 이게 가짜냐 진짜냐 지금 말들이 많잖아요. 인도에서는 지금 맞다고 지금 나왔어요. 여러분들 인도가 뭐 어떤 나라입니까? 기초과학이요. 미국보다 더 발달된 나라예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아이큐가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인도입니다. 인도. 우리가 인도 생각하면 그냥 뭐 빈곤 생각하시죠? 그리고 뭐, 어, 뭐 인도에 가면 뭐 되게 좀 낙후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뭐 버스에서 뭐 여자들 강간하고 뭐 이런 어, 좀 나쁜 걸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인도라는 나라는 그 기초과학이 미국보다 더 발전된 나라입니다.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요. 거기에서 지금 구현을 했습니다. 그거대로 따, 따라해가지고. 그리고 이거 논문을 만드, 어, 발표하신 분도 이 현상은 초전도체가 아니면 영에 가까운 게 아니라 그냥 영이에요. 영. 영에 가까운 거는 초전도체가 아닌 거죠. 저항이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모든 원, 어, 물질에 대해서 전부 다 저항이 다 있지 않습니까? 그 저항이 없는 게 영에 가까운 게 아니라 완전히 영이 되는 게 그게 바로 초전도체예요. 자, 앞으로 이 주, 삼 주 뒤면 초전도체가 이제 나옵니다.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어, 이 초전도체를 어, 실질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 전부 다 사진에 다 나왔죠. 떠 있는 거. 실질적으로 어, 공중에 떠 있는 거 다 봤지 않습니까? 이 초전도체가 나오게 되면 어, 제일 많이 바뀌는 게 케이블. 우리가 전기 꼽아줄 수 있는 그 케이블부터 열이 안 나는 거지. 컴퓨터, 노트북 다 마찬가지야. 열 자체가 안 나.
엄청난 새로운 게임 체인저고요. 이거는 이차 전지에 완전히 곱하기 뭐 할배의 조상까지 다 올라가는 거예요. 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까지 다 올라가는 겁니다. 자, 지금 어 제가 말씀드린 어 이 초전도체 대장주가 뭡니까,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오늘 정지됐죠. 그리고 파워로직스, 둘 다 대장주예요. 둘 다 대장주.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이 새로운 게임체인저, 이 초전도체 관련해 가지고 무조건 종목은 하나 정도 들고 있으셔야 돼요. 예, 이 상원 초전도체는 이거는요 완전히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완전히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이 초전도체 시장이 육천조. 자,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이게 아니면요 벌써 아닌 걸로 판결이 났습니다. 벌써 뭐 판결이 나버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초전도체를 가지고 계시면 정말 지금 새로운 게임체인저, 저는 제가 봤을 때 파워로직스 이백만 원, 신성델타테크 오백만 원 충분히 간다 봅니다. 육천조 시장인데 그거 갖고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지금 가지고 계셔야 돼요. 예, 이, 이 초전도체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마지막으로 지금 할 수 있는 최고의 대박 종목이다 보시면 돼요. 자, 이 주 정도면 재료가 나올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게 이슈가 타가지고 앞으로 수십 배, 수백 배가 더 올라갈 겁니다. 엘케이 구십구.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되고요. 우리는 응원을 해줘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나오면 더 좋지 않습니까? 외국에서 나오는 것보다 Made in Korea에서 나오면 훨씬 더 국위 성향이 되는 거고, 여기에 대한 로얄티 얼마나 많이 받겠습니까? 저는 이 상태에서 어, 신성 델타테크도 좋다고 보지만 파워로직스가 훨씬 더 대장이 될 수 있다 봅니다. 일단 신성 델타테크는 지금 어, 공시가 나왔죠. 초전도체랑 관련이냐 공시가 나왔습니다. 지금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어, 공시가 좀, 좀, 어, 답변이 좀 잘 나와야 되지 않냐 이래 봅니다. 예, 신성델타테크 시의 어, 변동조회 공시 요구가 나왔어요. 거래소에서. 거래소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일단은 어, 답변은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신성델타테크에서 뭐라고 답변이 왔냐면, 당사는 뭐 유상증자 검토 중이면 어쩌고 저쩌고 나왔고, 뭐 시한변동과 관련하여 뭐 별도로 공시할 중요한 정보가 없다. 만약에 여기서 당사는 초전도체랑 조금 밀접한 관계가 있다 이러면 완전히 끝장나 버리는데, 일단은 신성델타테크에서는 뭐 별도로 크게 뭐 이야기할 게 없다, 뭐 요렇게 나왔습니다. 파워로직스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파워로직스 요것도 이제 정지 먹을 거예요. 예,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똑같아요. 이제 물어봤죠. 어, 팔월 십일일 날 답변 조회. 여기도 똑같아요. 최근에 현저한 시황 변동과 관련하여 중요한 정보가 없다. 똑같이 나왔습니다. 답변이. 실질적으로 다 물어봤고, 파워로직스든 신성이든 다 물어봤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뭐 크게 뭐 변동사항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이 나왔죠. 하지만 시장에서는 벌써 초전도체로 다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초전도체를 종목을 가지고 계시면 정말 최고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예, 지금 저는 아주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이거는요, 하나의 게임 체인저고요. 지금 만약에 못 가지고 계시다는 분들도 어, 수요일날 반드시 보유를 하시기 바랍니다. 초전도체가 아니면 이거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겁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초전도체가 아니면 도대체 어떻게 설명을 할 겁니까? 그냥 게임 끝났습니다. 게임 오버입니다. 그냥 이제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거고 새로운 테마의 대장이 나온 겁니다. 육천조 시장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만든 거고요. 어, 정말 대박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만들어지면 말씀드린 대로 전기, 자가부상열차, 여러분들 아시죠? 자가부상열차 그냥 떠있는 거 쑥 밀면 그 진공관에서 쑥 밀면 쫙 가버리는, 이게 다 구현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초전도체 여러분들 파워로직스, 신성델타테크 꼭 보유를 하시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종목들을 어, 저희가 실질적으로 위너스에서 계속 꾸준하게 계속 꾸준하게 추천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매도라, 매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 알려드리니까 어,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자, 초전도체 어, 나는 같이 한번 대응을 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전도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유일하게 위너스티비에서 계속해서, 예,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드리고 있, 있고요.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이러한 부분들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희가 계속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의, 어, 같이 공동 대응하실 분들은 반드시, 예, 반드시, 어, 꼭 공동 대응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 예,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거. 이분이 써놨죠. 인생이 바뀌고 있다. 예, 이거 보이시죠? 인생이 바뀌고 있다. 고민할 필요가 없다. 앞으로 백만 원 간다. 무조건 사놔야 된다. 새로운 게임 체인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같이 공동 대응하실 분들, 매도라든지 매수라든지 계속해서 정보를 받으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놓으시고요. 어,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초전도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정보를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정말 내끼 되는 거고, 어, 혹시나 큰 변동사항이 있거나 그러면 저희가 알려드릴 테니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전도체 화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세요. 고맙습니다.